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어, 천백삼십육 회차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댓글에 어떤 분이 어, 순이님이시네요. 어, 필출끝수하고 이월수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고 글을 올리셨어요. 필출끝수와 이월수, 뭐 초보자한테 도움이 되실 것 같다. 근데 이 사실 그 필출수하고 이월수 같은 경우에는 자료가 많습니다. 가장 기초적인 자료이기도 해요. 가장 기초적인 자료고, 어, 보통 분들이 쉽게 접근하는 그런 자료이기도 합니다. 어, 근데 그것도 뭐 무시할 수 없는 그런 거죠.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일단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구월 달이죠. 네. 멤버십하고 그 카톡 후원이라든지 요런 후원방에는 매번 매회차 그 자료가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있기 때문에 어, 거기 있는 자료를 가지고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필출 끝수예요. 자, 우리가 필출 끝수라는 거는 음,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우리가 각각의 끝수가 나옵니다. 삼 번이 나왔다라는 거는 삼 끝이 되고요, 칠 끝이 되고요, 구 끝이 되고요, 다시 삼 끝이 되고요, 구 끝이 되고 사 끝이 되고 삼 끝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할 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동일 끝수예요. 여기에서 동일 끝수는 뭐죠? 구 번. 그리고 삼 번이 동일 끝수가 되는 거죠. 그쵸? 동일한 끝수에서 숫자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맨, 맨 먼저 위에 올려놓은 것이 이제 이 자료죠. 일, 삼십사 회차 동일 끝수는 일, 삼, 일, 이, 삼, 오에서 나올 거다. 만약에 일, 이, 삼, 오에서 동일 끝수가 나오지 않는다면, 않는다면 일, 이, 삼, 오에서 최소 두 수 이상은 나와야 된다. 멸도 존재한다 그랬어요. 자, 보시면 어떻게 됐냐면 세 개짜리가 나올 때에는 특이하게 일, 이, 오 끝이 죽습니다.
대신 세 개가 나왔죠. 그죠? 그런 경우, 그런 것이 꼭 발생을 하고요. 발생을 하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 출가능이라고 쭉 적혀 있어요. 요것이 뭐냐면 프로테이지입니다. 프로테이지. 즉, 어, 일 끝이 나올 확률 오십이 퍼센트, 이 끝이 나올 확률 육십사 퍼센트, 삼 끝이 나올 확률 오십이 퍼센트, 사 끝이 칠십 퍼센트. 이제 요렇게 됩니다. 나올 확률이 어, 높다고 해서 무조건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낮다고 해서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중요하냐 하면 평균값과, 평균값과 별자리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보통 평균값은 어, 두 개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이 회차에는 네 개가 나왔어요. 즉 일 끝과 삼 끝과 오 끝과 칠 끝이 평균값이 나왔습니다. 이 평균값은, 평균값에서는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높다고 안 나오는 게 아니고 낮다고 나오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평균값에서 나와야 돼요. 왜? 어, 평균값에서는 그냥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또 설명하려면 시간이 길어지는데, 어떤 거든지 간에 우리가 주사위 놀이를 하든 뭘 하든 간에 확률적인 거는 평균값을 맞추면서 높, 높고 낮음이 있거든요. 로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별자리가 중요하죠. 이 별자리, 여기 위에 있는 별자리. 별자리가 한 개가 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한 개가 될 경우에는 필출하거나 멸하거나 해요. 그러나 별자리가 두 개일 때에는 반드시 출현을 한다입니다. 그쵸? 요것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끝수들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나누어져 있는 끝수들. 그리고 이렇게 나열이 되어져 있죠. 그러면 여기에 열 개의 끝수가 들어가는데 평균 어떤 식으로 과거에는 나왔었냐 하면 영, 삼, 이가 나오거나 일, 이, 삼이 나왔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꼭 가져가야 되는 숫자가 뭐였냐면 여기에서는 가져가야 돼요. 요 구분이 되어 있죠. 하나, 둘, 셋. 그죠? 뭐 두 개, 세 개 나왔었다. 두 개, 세 개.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최소 두 개는 가지고 가야 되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최소 두 개는 가지고 가야 되고, 여기는 한두 수는 가져가, 똑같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항상. 그죠? 가지고 끝수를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죠? 동일 끝수하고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회차로 넘어갑니다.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이놈입니다. 이놈한테서 동일 끝수가 나오거나 최소 뭐예요? 두 개 이상의 번호는 나와야 됩니다. 맞죠? 자, 일 끝에서 동일 끝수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구 끝과 삼 끝에서 나왔죠. 구 끝과 삼 끝에서 동일 끝수는 아니지만 출현을 했습니다. 삼 끝은 동일 끝수예요. 그죠? 자, 이 중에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일, 이, 삼, 구에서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이 동일 끝수와 이 끝수가 공통되는 숫자가 두 개 이상일 경우에는 두 개가 다 나오든지 한 개는 필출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삼하고 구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삼은 여기에 있고요. 구는 여기에 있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 평균값을 봅시다. 평균값을 보면 일하고 오가 평균값이에요. 일하고 오가 평균값이에요. 일은 어디에 있나요? 일은 여기에 있고요. 오는 여기에 있습니다. 즉, 둘 다 나오든지 둘 중에 한 개는 반드시 나와야 되는 그런 자리죠. 그 다음 별이 두 개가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별이 두 개가 되면 별이 두 개가 되면 별이 두 개가 되면 확률적으로 뭐예요? 가장 낮은 놈의 숫자예요. 출현 확률이 낮은 놈. 평균값을 맞추기 위해서 낮은 놈에서 출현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육하고 영은 어디에 위치해 있나요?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각각의 끝수들이 나누어져 있어요. 그쵸? 그래서 과거의 끝을 보니 영, 삼, 이가 되거나, 그죠? 영, 삼, 이가 되거나 일, 이, 삼이 되거나 이런 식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어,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은 이놈과 이놈의 자리에서는 뭐 두 수가 됐든 세 수가 됐든 나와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쪽은 한 개가 되거나 뭐 혹은 두 개가 되거나 제로가 되거나 그놈이 뭐예요? 이, 칠, 구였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하고 뭐가 나누어져야 돼요? 오 중에서 일이 출현을 했죠. 육하고 영 중에서는 육이 출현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삼하고 구하고 중에서는 뭐가 출연했나요? 구가 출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이가 됐어요. 똑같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 이, 이 똑같이 나올 때도 물론 있기는 해요. 그러나 이 필출끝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자, 삼십육 회차 동일 끝수는 뭐예요? 일, 이, 사, 팔 끝이 됩니다. 그죠? 어, 삼십육 회차, 그죠? 일, 이, 사, 팔. 자, 일을 한번 볼까요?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 이는 육십육 퍼센트, 사는 사십오 퍼센트, 약간 낮죠? 팔은 삼십삼 퍼센트, 어, 사하고 팔은 조금 낮은 프로테이지에 소속이 되고요. 일하고 이는 굉장히 높은 프로테이지에 적용이 됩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일, 이, 삼, 구였을 때 일은 오십 퍼센트, 이는 육십일 퍼센트, 삼은 오십오 퍼센트, 구는 육십육 퍼센트였어요. 가장 높은 것이 이놈이었죠. 사. 그 다음 높은 것이 구, 그죠? 구였어요. 일, 이는 어, 낮았죠. 낮았습니다. 이쪽은 어떻게 되나요? 일, 이, 삼, 오였죠. 일, 오십, 이, 육십사, 삼은 오십이, 오는 오십이. 가장 높은 사하고 칠이 가장, 아, 사하고 팔이 가장 높았습니다. 사하고 팔이 가장 높은 것 중에서 우리는 뭐가 나왔죠? 요렇게 나왔어요. 자, 이걸로 보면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 하면 일하고 이가 굉장히 프로테이지가 높습니다. 그러면 같이 나올까요? 아니라고 보는 거죠. 일 끝과 이 끝은 동일하게 나오는 것보다는 각각 나올 수 있습니다. 즉 다르게 한 개의 끝수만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이 돼요.
자, 두 번째 평균값을 보겠습니다. 육하고 칠이에요. 일단 육과 칠의 위치를 한번 볼게요. 육은 여기, 칠은 이곳입니다. 우리는 어, 둘 중에 한 놈은 반드시 나와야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맞죠? 자, 별의 자리를 보겠습니다. 별의 자리를 보니까 구하고, 아, 팔하고 구예요. 오, 팔하고 구는 여기에 있어요. 그쵸? 둘 중에 한 놈은 반드시 나와야 되죠. 요렇게 되었어요. 그쵸? 자, 여기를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하고 사가 한 통속이래요. 이하고 사 끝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과거의 기록을 볼게요. 과거의 기록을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하나 두 개가 나왔어요. 하나하나 두 개. 또, 어, 삼, 영, 삼, 즉 사 끝이 안 나왔다는 거죠. 여기에 세 개 다 나오고 여기에서 세 개가 나왔다라는 거죠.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 일, 일이랍니다. 여기서는 두 개가 나왔고 여기에서는 하나가 나왔고 여기에서는 한 개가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숫자가 우리가 끝수가 몇 개인가요? 일곱 개의 끝수가 나오려면 일, 이, 삼, 사 당첨번호가 이렇게 되겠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이 나오면 일곱 개의 끝수가 됩니다. 맞죠? 그런데 몇 개예요? 네 개. 네 개가 나왔다라는 것은 동일 끝수가 두 개 이상 있다는 거죠. 맞죠? 동일 끝수가 두 개 이상 있다라는 거예요. 여섯 개가 나왔다라는 것은 동일 끝수가 한 개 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네 개가 있다라는 것은 동일 끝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번 회차는 뭐예요? 동일 끝수가 반드시 존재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동일 끝수가 존재하는 거예요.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떤 거에서 동일 끝수가 존재할 수 있을까? 지금 우리가 다 했어요. 이, 사, 육, 칠, 팔, 구. 이, 사, 육, 칠, 팔, 구에서 동일 끝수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 사, 육, 팔, 구. 하나가 없는데? 이, 사, 육, 칠, 팔, 구네요. 여기에서 동일 끝수가 존재할 확률이 높은 거죠. 왜? 둘 중에 한 놈은 나와야 되니까. 맞죠? 딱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 이제 제가 밑에 동일이라고 해서 프로테이지를 적어 놓았습니다. 바로 요거예요. 여기에 보시면 동일 끝수가 나올 수 있는 프로테이지를 적어 놨습니다. 확률이죠. 칠은 어떻게 돼요? 동일 끝수가 불가합니다. 이건 이제 우리 멤버십 자료하고 그 카톡 후원 그 자료인데 제가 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한번 방송을 하는 겁니다. 제로죠. 칠은 어떻게 된다? 아, 칠이 아니죠. 구죠. 구는 구끝은 구끝은 동일 끝수로 나오기 어렵다 라고 확인되는 거죠. 그렇죠? 자, 반면 사는 어떻게 되나요? 사도 굉장히 어려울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프로테이지가 뭐 구죠, 그죠? 십도 안 돼요. 그죠? 그럼 나머지 아이들한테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예요. 판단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는 뭐를 선택해야 돼요? 여기에서 딱 보시면 여기에서 일이 됐던 제로가 됐던, 그죠? 우리는 보시게 되면 칠, 팔, 구에서는 반드시 두 개의 끝수가 되든 한 개의 끝수가 되든 나와야 됩니다. 맞잖아요. 칠이 육가 됐고 팔하고 구가 팔하고 구 중에서 한 놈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중에서 한 놈은 반드시 나와야 되죠. 그러면 한 개가 나오고 칠이 멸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아니지, 팔하고 구 중에서 멸했다고 가정해야 되겠죠? 둘 중에 하나가 멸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구가 멸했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일, 삼, 오 중에서는 한 놈에서 두 놈을 꼭 가지고 가야 되는 겁니다. 맞죠? 그 중에서 제가 어, 이 말씀을 드렸어요. 일 끝과 이 끝 중에서는 어, 같이 나오는 것보다는 따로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여기에서 일, 삼, 오 중에서도 멸이 존재해야 되고요. 필출이 존재해야 됩니다.
사끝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필출로 가져가는 경우와 필출이 아닌 경우로 가지고 가야 됩니다. 아까 여기서 사끝에 대해 동일끝수에 대한 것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래서 필출과 멸의 개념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이, 육, 영에서는 그죠? 세 개 다 나올 때도 있었지만 기본 어떻게 돼요? 이하고 육이 찢어졌고요. 일하고 이가 찢어졌습니다. 그쵸? 그러면 영끝은 따로 되어 있죠. 그럼 영끝은 어떻게 될까요? 영끝은 필출과 멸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멸이 되거나 필출이 되거나. 그쵸? 간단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뽑아가면서 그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 뭐예요? 우리는 일, 이, 사, 팔의 녹색을 꼭 신경 써서 보셔야 되겠죠. 끝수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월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월수는 음, 결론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것도 설명하려면 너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월수는 사 번이나 사 번이나 사 번이나 십삼 번에서 없으면, 없으면이에요. 없으면 멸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멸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멸의 가능성이 높다. 상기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은 어, 이월이 될 만한 숫자가 하나가 있긴 해요. 사실은 십삼은 이월이 되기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이 분석상 가능성이 있다지만 가능성이 굉장히 약한 고리입니다. 약한 고리라는 것이죠. 대신 어, 어떤 이월이 가능하냐 하면 사 번과 차라리 육 번 중에서 이월의 가능성이 차라리 있으면 더 있다 라고 보여져요. 사 번하고 육 번. 아니면 이번 회차는 멸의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그런 회차입니다. 이월에 대해서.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